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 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말씀을 따를 이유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가족은 소중하지만 이 세상에서의 가족관계는 한정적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가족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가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진정한 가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때 하나님은 그를 신과 같이 되게 하셨으며 그에게 하나님의 대언자로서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신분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족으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가 그분과의 교제 속에 두 가지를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과의 교제 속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를 통해 세상에 복이 흘러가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때로는 자존심이나 고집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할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참된 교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비록 당장은 열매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즉각적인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끝까지 인내하며 순종할 때 출애굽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말씀에 끊임없이 귀를 기울이고 반응해야 합니다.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